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오늘 예배드리고 집에 와서 지금 밤에 녹음을 하고 있는데 밖에 비가 오네요. 아, 가을비는 정말 낭만스럽네요. 좋습니다. 제가 원체 비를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지 몰라도 잠깐 밖에 나가서 슬리퍼를 신고 비를 맞았는데 아, 발등에 튀는 그 빗방울이 너무 기분을 좋게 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약간 피곤한 듯 하지만 굉장히 기분이 좋습니다. 네, 오늘은 물론 저는 매주 우리 공동체 식구들과 함께 하는 일이 기도하고 설교하고 만나서 어, 교제하는 일이 주일날 하는 일이죠. 목사가 뭐 다른 일 하겠습니까? 그러면서 제가 오늘 느꼈던 게 뭐냐면 오늘은 어, 제가 아주 이야기하듯이 쉽게 어, 설교처럼 느껴지지 않을 만큼의 설교를 하고 왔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설교를 삶으로 하면 어떻겠는가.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너무 입만 나불거렸구나 이런 생각을 제가 조금 했어요. 너무 좋은 말만 많이 하고 너무 옳은 말만 많이 하고 너무 괜찮은 이야기들만 했었던 거죠. 그런데 말씀 가운데서 있었던 이야기를 그렇게 좋은 말과 괜찮은 말과 멋진 말로 꾸며낼 것이 아니라 내가 내 생활과 삶으로 이 공동체 일원에게 보여주는 모습이 나에게 필요하겠구나. 나에게 그것이 조금 부족했을 수 있었겠구나라는 생각을 오늘 제가 해봤습니다. 설교가 넘쳐나는 세상, 그리고 말씀이 넘쳐나는 세상 아닙니까? 제가 지금 이렇게 짤막하게 방송을 하지만 제가 무슨 언변이 있어서 이렇게 <laughs> 대단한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얼마 전에 꽤 됐죠? 한 몇 개월 된 것 같은데 어, 국민일보의 뭐 팟캐스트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제 방송 이야기를 다뤘더라고요. 그래서 어, 조금 기분이 좀 좋았었는데 <laughs> 그렇지 않습니까? 어, 제가 의도하지 않았지만 제 방송에 대해서 그러니까 다뤄진 것을 다른 사람을 통해서 제가 들었는데요. 그러면서 제가 약간 마음에 안 드는 어투가 하나 있었습니다. 음, 뭐 어눌하지만 뭐 이런 방송을 한다, 뭐 이렇게 어, 기사가 이렇게 써 있어서 제가 좀 불쾌했습니다만은, 그러나 제가 언변이 얼마나 뛰어나겠습니까? 그런데 저는 제가 이 방송하는 내용들의 대부분이 제가 실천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아니면 제가 하고 있는 이야기들, 이 이야기들을 풀어보려고, 아니 여러분들과 공유해 보려고, 적어도 이것이 성경에서 조금이라도 성경으로 가까이 가는 이야기라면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려고, 그래서 우리 기독교가 건강해질 수 있다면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하는 이야기들을 지금 이 자리에서 하고 있는 거지요. 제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라고 그러겠습니까? 우리가 말이 아니라 이제는 몸으로 설교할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제가 오늘 예배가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생각을 해봤습니다. 설교를 이제 그만할 때가 되지 않았는가. 예전에 조금 어, 그 영화 중에 이런 제목이 있습니다. 몸으로 울었다? 뻐꾸기 몸으로 울었단가요? 어쨌든 아주 이런, 이런 제목이 하나 있었던 것 같아요. 갑자기 정확한 full name이 생각이 안 나는데, 아, 몸으로 하는 것만큼 정직한 건 없습니다. 제가 요즘 조금 살이 좀 쪘는데요. 몸은 건강, 정직한 것 같아요. 먹으면 찌고 먹지 않으면 찌지 않습니다. 목회도 마찬가지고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하면, 여러분들이 말씀을 실천하면 성화의 길을 가고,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그저 바닥에 신앙생활을 할 뿐입니다. 어떤 신앙생활의 소유자가 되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어떤 목회를 하고 있는 어, 목회자와 여러분들은 신앙생활을 같이 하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어떤 공동체와 함께 여러분들은 신앙생활을 하시고 싶으십니까? 여러분이 먼저 설교를 실천하십시오. 아니, 그 실천으로 설교를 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이 말씀이 되어지는 그 걸음을 여러분들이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글쎄요, 제가 어, 설교나 제 방송들을 가끔 들어보면 어떤 말이냐, 어떤 안타까움이 있냐면 너무 좋고 너무 옳은 말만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래 좋아요, 너무 좋아, 너무 옳아. 그리고 우리가 가야 될 방향 제시야. 그런데 저것이 그저 아주 그 이상적인 이런 그 선언적인 발언들이라는 거죠. 우리가 정작 해야 되고 하고 싶고 듣고 싶고 할 수 있는 것은 아주 작은 것인데 너무 큰 목표점들만 제가 제시하고 있다라는 느낌도 받았어요. 우리 설교가 사실은 그렇거든요. 여러분 오늘 다들 설교를 듣고 오셨겠지만 우리의 설교가 그래요. 정말 우리 속에 우리 발걸음이 걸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아주 작은 그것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제가 좀 해내고 싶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어떻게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가, 그리고 그 작은 그것 하나 어떻게 내가 해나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고 싶다가 제 사실은 바람인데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배워왔던 것도 그렇고 또 어쩌면 지금까지 관성적으로 해왔던 그런 설교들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아주 큰 것에 대한 이상과 목표 지점과 이런 표대에 대한 이야기는 하지만 내 작은 그 실천에 대한 이 키들은 우리가 잡지 못하고 있지 않는가. 그러니까 자꾸 헤매는 것 같아요. 어, 제가 가지고 있던 목회도 그렇고 목표도 그렇고 그래서 다시 한번 지금 내가 가지고 있었던 것들을 다 무너뜨리고 다시 한번 제로베이스에서 생각해보고 어, 설교는 과연 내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내 삶으로서의 몸부림으로서의 설교는 내가 어떻게 해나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이건 저에게 하는 방송일 수도 있고요. 동의하신다면 여러분도 같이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말씀이 내 삶 속에서 녹아들어서 이거를 어떻게 내가 예수 제자의 모습으로 승화시켜낼 것인가에 대한 모습 이야기예요. 목회자에게 들려줄 이야기일 수도 있고 아니면 어, 내가 한 사람의 그리스도인으로서 나에게 하는 이야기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 전도도 그렇고 설교도 그렇고 입술로만 하지 말았으면 좋겠어요. 정말 우리가 필요한 건, 정말 우리에게 필요한 건 내 삶, 그 나 스스로에게만이라도 이야기할 것이 뭐냐면 내 삶의 실천이에요. 내 삶으로 보여줄 수 있는 말씀이고, 내 삶으로 보여줄 수 있는 복음이고, 내 삶으로 보여줄 수 있는 예수라는 겁니다. 이것이 강단에서 보여줘야 되고, 이것이 내 삶에서 보여줘야 되고, 이것이 우리의 터전에서, 내 삶의 자리에서 보여줘야 돼요. 목사님들 중에 가장 어, 목사님의 설교에 감동받기 힘든 분이 사모님이라고 하지요. 어, 당신이나 잘 하시지 뭐 이렇다고 하는데, 그분에게조차도 실천이 안 되니까 그래요. 실천이 내 삶 속에서 예수가 보여지지 않으니까 같이 있는, 같이 있던 사람이 그 설교가 가식으로 느껴지는 거거든요. 저 또한 어, 그 부류에서 뭐 얼마나 멀리 있겠습니까? 오늘 다시 다짐해 봅니다. 내 삶 속에서 예수가 나타나기를. 또한 내가 입을, 입술로만 나불거릴 것이 아니라 내 몸으로 삶이 설교가 되기를 저 또한 기도해보고, 저 또한 그렇게 저를 치고, 여러분들이 아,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에서 정말 전도가 또한 설교가 여러분 몸에서 나타나기를 제가 기도해 봅니다. 월요일 아침입니다. 비가 와서 촉촉하겠지만 여러분 삶만큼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행복한 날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크리스찬티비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